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오늘은 함안조씨 문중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함안조씨의 시조는 고려초의 대장군을 지냈는 조정입니다. 조정은 당나라 사람인데 신라 말에 두 동생 조부와 조당을 데리고 절강 사람인 장길과 함께 고려에 귀화하여 왕건이를 도와 고창성에서 견훤의 군대를 대파하고 고려 통일에 공을 세웠으므로 고려 개국공신 1등 공신으로 대장군에 올랐던 사람입니다. 그리하여 후손들이 그를 시조로 삼고 함안을 본관으로 삼아서 세계를 오고 이어 있습니다. 그때 함께 왔던 장길은 안동장씨의 시조가 된 인물입니다. 그리고 조정은 성격이 원만하고 사교성이 있어서 분성배씨의 시조가 된 배현경, 면천복씨의 시조가 된 복지겸, 안동권씨의 시조가 된 권행 등과도 아주 친분이 두터웠다고 하는 원만한 인물입니다. 함안조씨는 주로 고려 때 벼슬을 많이 하였으나 조선시대에 들어와서도 문과에 급제했는 사람이 34명, 무과에 급제했는 사람이 45명, 생원시 합격자 42명, 진사 합격자 46명 등 많은 인재를 배출하여 명문인 가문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후 가세가 늘어남에 따라 여러 파로 분파했는데 함안조씨의 파는 표에 보는 것과 같이 무려 30여 파로 분파했습니다. 그리고 각 파의 파주는 모두가 벼슬이 아주 높았다거나 아니면 국가의 공을 세운 유공자이니 이것만 봐도 함안조씨가 얼마나 명문가라 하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함안조씨 중에서도 아주 유명한 어계 조려 선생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조려 선생은 조선전기의 문신인데 단종을 위하여 수절한 생육신 중에 한 사람입니다.
1453년, 즉 단종 1년이죠. 성균관 진사가 되어 당시의 사림 사이에 명망이 높았으나 1455년 단종이 세조에게 임금 자리를 빼앗기고 내려오자 이런 질서 없는 나라에서 나는 벼슬을 안해 하고 모든 벼슬을 던지고 성균관에 있다가 함안으로 돌아와서 서산 아래에 살았는데 이 서산을 후세 사람들이 백이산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그 사건 이후 벼슬을 하지 않고 다만 시내가에서 낚시질로 여생을 보냈기 때문에 스스로 어계라고 이름을 하였습니다. 1693년, 98년 노산군이 단종으로 추정되고 다시 복위되자 조려 선생도 이조 참판에 증직되었습니다. 1703년에는 경상도 유생 곽응령 등이 성삼문 박팽년 등 사육신의 예에 따라서 생육신 조려도 사당을 세워 제향을 하도록 해야 된다고 건의해서 1706년 그대로 시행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고향인 함안에 서산서원이 있는데 지금도 그를 제향하고 있습니다. 서산서원은 규모는 작지만은 너무나 아담하고 예뻐서 나는 항상 서산서원이 오히려 도산서원보다도 더 예쁘다고 예찬하고 있습니다. 1781년에는 이조 판서에 추징되면서 저서로는 어계집이 남아 있습니다. 시호는 정절입니다. 아주 함안조씨가 자랑하는 위대한 인물입니다. 끝으로 조려 선생이 남긴 말씀을 한마디 전하겠습니다. 임무불능이라, 사람에게 불가능은 없다라는 말입니다. 사람의 일생은 100년도 못 되는 짧은 시간이지만은 그 일생을 잘 설계하면 많은 것을 이룩할 수 있는 것이 또한 인생입니다. 그리하여 조려 선생은 인생에 불가능한 것은 없다고 하였습니다. 허황된 꿈 말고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워서 열심히 노력하면 그 결과는 다 좋아질 수 있다는 가르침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오늘은 함안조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